부산의 한 수영장에 현장 학습을 나온 초등학생이 물에 빠져 중태에 놓였다고 합니다. 사고 당시 수영장에는 160명의 학생이 있었지만 안전요원은 단 3명뿐이었고 인솔교사는 현장에 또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 초등학교 4학년 학생이 친구들과 잠수 놀이를 하다가 허우적거리며 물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다가 뒤늦게 안전요원이 뛰어들어서 밖으로 올려서 인공호흡을 했지만 중태가 빠진 거죠. 사고가 난 곳은 학생들이 자유수영을 하던 성인용 풀이었다고 합니다. 아동용 풀이 좁아서 많은 학생을 수영하지 못하니까 수영장 측이 1.5m 높이의 성인용 풀의 수심을 임의적으로 낮춘 곳이라고 하는데, 사고 당시 수영장에는 학생들을 돌볼 인솔 교사는 없었고 수영 강사도 단 3명밖에 없었다는 사실. 세월호 침몰 사고 이후 강조된 현장 학습의 안전수칙이 또다시 무마가 되는 건 아닌가. 이렇게 안타깝게 어린 학생의 그 생사가 어른들의 또 이런 원칙을 지키지 않는 행동 하나 때문에 생사의 갈림길에 놓였습니다. 강하나의 우아한 수다였습니다.
Outside the rain begins, and it may never end. So cry no more on the shore. A dream will take us out to sea
그 드라마, 그 음악.
forevermore, forevermore. Close your eyes and dream, and you can be with me. Neath the waves, through the caves, Of ours, long forgotten now.
강민선의 문화다락방, 그 드라마, 그 음악 시간입니다. 네, 오늘 태풍 너구리 경로가 이제 한반도 영향권을 벗어났고요. 이제는 폭염특보가 내려졌다고 합니다. 이틀 계속 열대야 기후가 일어나면서 많은 분들께서 잠자리를 설치신 건 아닐까 또 걱정이 되는데요. 한강이나 청계천이나 그런 탄천 이런 주변에는 밤 늦은 자정까지도 많은 분들이 나와서 더위를 식히시는 분들도 많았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지난밤 잘 주무셨나요? 저도 잠자는 사이에 그렇게 잠이 한 번 들면은 웬만하면 잘 깨지 않는 스타일인데 오늘 새벽에는 거의 한 세 차례나 깼다가 잤다가 깼다가 잤다가 <laughs> 그거 연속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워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또 좀 깊게 마음이 뭔가 불안한 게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깊게 잠이 들지 못했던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날씨가 굉장히 더워서 많은 분들께서 좀 잠자리를 설치셨을 것 같은데 간밤 주무신 거 피곤하시진 않으신지요? 오늘 문화다락방 들으시면서 그 피곤 싹 날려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그 드라마 그 음악 시간이죠. 앞서서 첫 번째로 드라마 못된 사랑 OST 그리움도 사랑 같아서 그리고 글로리아 OST 글로리아 두 곡 전해드렸는데요. 이어서 드라마 닥치고 꽃미남 밴드의 OST입니다. 무단횡단. 네, 드라마 닥치고 꽃미남 밴드의 OST 무단횡단 전해드렸습니다. 이 드라마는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네, 닥치고 꽃미남 밴드 아시겠지만 드라마 제목처럼 꽃미남들이 나와서 밴드를 결성하고 그 밴드에서 산전수전을 겪는 그런 <laughs> 내용입니다. 네. 드라마 내용보다는 약간 그 비주얼에 많은 분들이 좀 홀릭해서 봤던 드라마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 OST 들어봤고요. 네, 이어서 한 곡 더 듣겠습니다. 네, 이 드라마 시트콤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시트콤은 제가 정말 정말 정말로 좋아하는 시트콤이었죠. 소울메이트의 OST입니다. 굿바이. 네, 드라마 소울메이트의 OST Goodbye to Romance 전해드렸습니다. 이 소울메이트에서는 정말 값진 명대사 또 가슴을 울리는 그런 명장면들이 참 많았죠. 저는 이 드라마 시트콤 이렇게 보면서 거의 이 시트콤을 거의 한 3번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아시죠? 저는 웬만한 건 한 번 보면 재밌어도 안 본다는 거. 정말 재밌는 거, 정말 내 가슴을 뭔가 다시 한번 울리고 싶다. 아니면 뭔가 그 감동을, 여운을 느끼고 싶다. 그런 게 있을 때 <laughs> 두세 번 본다는, 제가 두세 번 본다는 건 정말 제가 좋아한다는 작품인데 이 소울메이트가 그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도 그렇고요. 명대사에서 제일 기억이 남았던 게 그런 얘기였어요. 오래 걸으면 다리가 지치는 것처럼 오래 사랑하면 마음이 지치게 된다. 그러나 난 회복을 할 것을 믿는다. 진실한 사랑의 3단 변화는 love, love, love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원래 남자와 여자는 처음에는 한 몸으로 붙어 있었는데 서로 떨어지게 되죠. 그렇게 떨어지게 되자마자 자신과 딱 맞아 있는 그런 반쪽을 찾아 헤매는 게 또 남자와 여자고, 남자와 여자는 모자른 남자와 모자른 여자가 만나서 완벽한 사랑을 하는 게 그 사랑이다. 이런 얘기를 이 드라마에서 많이 담아내고 있는데 정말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사랑의 운명의 상대, 나의 소울메이트는 어디 있을까 이런 <laughs> 상상도 했지만 이런 대사 하나하나에 약간 좀 맞아. 뭔가 이 대사 하나하나에 내 감정을 실어내면서 아, 맞아. 이럴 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러면서 어떻게 이렇게 대사를 예쁘게 포장해서 이 비유가 적절하게 포장이 됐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고요. 이 드라마 속에 나오는 그런 배우들의 모습들도 봤을 때 지금 우리가 현실에서 겪고 있는 그런 사랑의 아픔들 이런 것들을 너무나 다양하게 잘 보여준 드라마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좋아했던 작품으로 기억이 납니다. 네, 그러면 노래 한 곡 더 이어서 함께 할게요. 네, 이어서 함께 들을 곡은요. 드라마 파트너의 OST네요. 꿈꾸는 히어로. 네, 드라마 파트너의 OST 꿈꾸는 히어로 전해드렸습니다. 넌 나의 히어로. 네, 너무 대사가 좋네요. 파트너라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걸 파트너라고 생각하시나요? 인생의 반려자가 파트너가 될 수도 있고 또 사회에서 회사 동료들이 또 나의 파트너가 될 수도 있고 정말 프로젝트를 할 때 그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그 사람이 파트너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 드라마 파트너에서는 법정 드라마인 것처럼 이 한 변호인과 또 피고인 이렇게 관계에서 파트너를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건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파트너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자체가 몇 명이나 될까? 그리고 내가 파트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파트너라고 생각하면서 함께 헤쳐나가는 그런 고난, 그런 것들이 몇 가지나 될까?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요. 파트너라는 정의가 그리 어렵지만은 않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굳이 파트너가 단수일 수도 있고 복수일 수도 있고요. 꼭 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지금 문화다락방의 파트너는 여러분인 것처럼 여러분들의 파트너가 또 제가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렇게 하루하루를 함께 해나가는데 모든 분들께서 함께 파트너십으로 <laughs> 서로 배려하고 협동하며 살아가는 게 또 이 사회에서 얘기하고 있는 파트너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자신의 파트너가 된다면, 아니면 자신이 누군가에게 파트너가 된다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덕목일까요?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저는 파트너라는 게 서로 배려하고 협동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요. 그 마음의 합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과 저 사람의 마음이 다를지라도 그 마음의 합을 맞춰나가는 그런 과정에서 배려와 또 독려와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겠죠. 네, 문화다락방의 파트너는, 영원한 파트너는 여러분들인 거 잊지 마세요. 네, 노래 한 곡 더 듣겠습니다. 예, 이어서 함께 할 드라마 OST. 네, 이 드라마도 많은 분들한테 인기가 있었던 드라마로 기억이 드는데요. 나인 OST 그대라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드라마 나인의 OST 그대라서 전해드렸습니다. 이 드라마도 그렇고요. 시간의 여행을 담은 드라마가 요 근래에 좀 많이 나왔었죠. 이 드라마에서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9개의 향을 가지고 시간 여행을 펼쳐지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 나인인데, 돌이킬 수 없는 게 시간이기 때문에 또 타는 시간만큼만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그 한정된 시간 타임머신, 그리고 이 9개의 향으로 그 시간을 돌려가면서 인간의 끝없는 욕심, 그리고 감정의 변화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는 드라마인데요. 어떤 시간에 돌아가서 그것을 고치고자 그 시간으로 돌아가서 그것의 매듭을 풀면은 그 매듭에서 다른 매듭이 시작이 되면서 또 지금 이 순간에 전혀 다른 모습으로 상상이 되어 있는 결과. 예전에 영화 나비 효과에서도 그런 식의 내용이죠. 한 부분을 바꾸면 현재에는 전혀 다른 모든 게 다 이렇게 자신의 만족대로 되지 않는 게 또 인생인 만큼 그 시간의 매듭이 풀어가는 것에 따라 그 결과가 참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만큼 인생에 대해서는 그것에 대한 당연한 이치가 있는 거고 또 시간과 또 결과의 그런 인과관계가 괜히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당연히 겪어나가는 과정 속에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만약에 그 전에 어떤 모습의 다른 형태로 살아갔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다른 모습으로 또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전혀 만나지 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이런 생각을 해볼 텐데, 여러분들께서는 만약에 시간 여행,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존재한다면 얼마나 어떻게 어떤 부분을 돌이킬 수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셨을까요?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해본 건 있는데 딱히 아, 그때 그걸로 그렇게 할 거 그랬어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서 만약에 그 순간을 변화시켜서 더 나은 삶을 살 수도 있겠지만 더 못한 삶을 살 수도 있다. 지금 나는 충분히 이 현실에서 행복하게 또 이 소소한 일상의 행복, 잔잔한 기쁨을 알아가고 있는 중인데 굳이 이 행복을 그 모험에 도박에 걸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혼자 해보고 말이 안 되는 일이라서 벌어지지도 않을 텐데 혼자 그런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도 했던 기억이 나네요. 네, 그러면 노래 또 이어서 함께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함께 할 곡은요, 신청곡입니다. 드라마 질투의 OST죠. 질투 전해드릴게요. 잊겠다 하면 그리워지고 그립다 하면 휘 잊혀지는 것이 사람의 마음. 잊기도 그립기도 싫었기에 소시는 그저 그 아이가 이 세상에 없다는 생각만 마음에 담아두었습니다. 드라마 해를 품은 달, 그중 이야기였습니다. 네, 문화다락방 마지막 곡이네요. 드라마 해를 품은 달 OST 그대 한 사람 전해드리면서 저는 인사 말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